생각보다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가 많아요. 진짜 낙천적인 사람들은 현실적인 사람들이에요. 비현실적인 낙관주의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바라는 소망만 가득한 거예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면 한 가지 알 수 있어요. 자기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예상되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실제로 그 일을 수행한 다음에 소요된 시간 자체를 다시 계산해 보면 두 개 간의 간극이 상당히 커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내가 어떤 딴짓을 했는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거를 내가 이해하게 된다면, 그래서 예상 시간과 소요 시간 자체를 좁히는 연습을 계속 반복하게 되면은 실제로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뭐 이상한 믿음들을 갖고 있어요. 내가 지금 일을 안 하고 있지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잘할 수 있을 거야. 자기 자신도 일을 해야 된다는 걸 알아요. 아, 요것만 내가 하고 공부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거나 마음만 먹으면. 근데 이거 자체를 단순화해서 생각해보면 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 위해서 시동이 걸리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들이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부족한 건 뭐냐면 생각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먼저 행동을 먼저 하는 거죠.